먼저 삼백삼십사 번 갈게. 삼십사 번. 야, 삼백삼십사 번. 야, 다음은 극한값이 존재하는 걸 찾아라 이거야. 근데 먼저 기역부터 보면 x는 마이너스 무한대야. 근데 맞지? 이거 보면 어떻게 해라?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라 이렇게 배웠지.
네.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 t, limit t는 무한대로 바꿔야지. 그래서 x는 뭐야? 마이너스 t로 넣으면 되지 이제. 그래서 얘는 사의 마이너스 t 빼기 사의 플러스 t가 되고, 얘는 사의 마이너스 t고 얘는 플러스 사의 t지. 맞아?
네.
그러면 야, 사의 마이너스 얘는 뭐야? 얘는 사분의 일의 t잖아. 그러면 사가 크냐 사분의 일이 크냐야. 사가 크겠지?
네.
그러면 이 뭐야, 최고 답은 얼마?
팔.
마이너스 일로 존재한다. 네? 다음에 니은. 니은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거야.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어, 야, 얘야. 오에 x분의 일 빼기 오에, 이거 중요하다. 니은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지금. 니은이 이렇게 마이너스 x 분의 일 그리고 오에 x분의 일. 너희들이 이게 답이 안 나왔다는 건 왜 그러냐? 너희 이거 있지? 어? x가 영으로 가면 영분의 일은 무한대 이렇게 생각했겠지.
네.
네? 그래서 얘 무한대고 얘 무한대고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얘는 따지고 보면 어? 오분의 일에 x분의 일이잖아. 그러기 때문에 얘는 필요, 얘는 오가 크니까 얘는 필요 없으니까 아, 일로 존재한다 해서 니은 체크했어. 근데 틀렸어. 그 이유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어, <clears throat> 양수일 때만 얘기하는 거야. 양수일 때. 그게 무슨 말이냐? y는 x분의 일을 잠깐 보잖아? 우리가 함수를 할 때는 좌극한 우극한을 배웠어. 오케이? 그러면 얘는 보면 y는 x분의 일은 이렇게 있어. 됐나요? 근데 x가 지금 뭐야? 영으로 오면 좌측에서 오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고, 그러니까 limit x가 영 마이너스 x분의 일은 마이너스 무한대야. 근데 좌, 우측에서 오면 limit x가 영 플러스 x분의 일은 얼마? 무한대야.
음.
돼? 너희들이 이게 이, 지금 이 상태로 한 거는 그냥 무한대 우측만 한 거야, 우측. 그래서 얘가 일이다 한 거야, 지금 따지고 보면. 근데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얘는 어디로 가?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잖아, 지금. 맞아? 그러면 얘는 오분의 일의 무한대야.
영.
그러면 영으로 간다고. 그러면 얘는 영으로 가니까 결국 어디로 가? 영으로 가지. 됐습니까? 잘 봐. 얘는 영으로 가지. 얘는 영으로 가지. 얘 무한대로 가잖아, 그러면. 그럼 무한대분의 일은 영 맞지? 그러면 영으로 간다고. 근데 우측은 일이고 좌측은 영이지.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다르잖아. 그래서 다르기 때문에 발산이야. 그래서 니은이 중요해. 특히 x분의 일 이거 있을 땐 좌측 우측을 나눠야 된다. 그래서 니은 탈락. 리을은 극한값 존재 안 해. 네? 다음에 디귿. 디귿 보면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 일 마이너스 이에 x분의 일 하고 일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바꿔서 하면 되는데 하나밖에 없잖아. 그럼 어떻게 판단하면 x분의 일은 이렇게 생겼어. 원래. 맞아 틀려?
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이렇게 가니까 얘는 어디가 가까워? 영에 가까워지지?
영. 네.
얘는 점점 어디에 가? 영에 가까워진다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 안 돼?
네.
그러면 영에 가까워지면 얘는 어디, 뭐뭐 영성이 일에 가까워지지?
네.
그러면 일 빼기 일은 어디로 가?
영.
영으로.
영으로 가지. 영에 가까워지지?
네.
그러면 영분의 일이지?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
무한 무한대.
무한대로 가지. 디귿 탈락. 됐나요? 여기까지? 다음에 리을. 리을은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루트 삼 엑스 다음에 이 엑스. 이게 보기 싫으니까 이게 한번 바꾸자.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 그냥 보기 싫으면. 그러면 얘는 limit t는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고 얘는 이에 마이너스 t가 되고 얘는 루트 삼에 마이너스 t가 되지. 돼, 안 돼? 돼?
네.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의 t지. 얘는 정확히 삼에 마이너스 이분의 t야. 그러니까 얘는 음, 역수 마이너스니까 얘는 삼분의 일에 이분의 t고 여기까지 됐나?
네.
그러면 얘는 정확히 얼마? 루트 삼분의 일의 t야.
돼?
네.
그러면 야, 분자가 크냐 분모가 크냐?
분, 자, 아,
결국 결국 얘를 하면 티티잖아. 티티면 그냥 이렇게 하자. 얘는 티티 하면 이분의 루트 삼의 t가 되지.
네.
네.
그러면 얘는 일 점 칠이지. 그러면 지금 분모가 크지. 얘 일, 일보다 작, 작은 수지.
네.
네.
일보다 작은 수가 무한대로 가면 어디로 가?
영.
영으로 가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네. 다음에 삼백삼십오 번. 야, 삼백삼십오 번 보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분의 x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a, 이분의 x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b가 c. 그러니까 얘가 뭐야? 존재한다 이거야. 근데 내가 말했지 아까. 예, limit x분의 영 할 때 x분의 일은 어떻게 나눠야 돼? limit x가 영 플러스 x분의 일과 limit x가 영 마이너스 x분의 일로 나눠야 된다고. 그러면 얘는 무한대로 가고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고. 돼, 안 돼, 여기까지? 돼? 그러면 먼저 그 영 플러스라면 이거야. 영 플러스면 얘는 무한대로 가지. 얘 무한대로 가지. 돼? 근데 에이, 비는 상수잖아. 상수니까 얘는 상수야 그냥. 무한대 분의 무한대니까 얘는 얼마 돼야 돼? 일이 돼야지. 돼? 지금 우측만 한 거야. 돼? 그러면 좌측. 예, 자. 좌측일 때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야. 마이너스 무한대야. 돼, 안 돼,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 영으로 가지. 그러면 결국 이분의 A, 이분의 B가 뭐가 나와야 돼? 일이 나와야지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야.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 되잖아. 그러면 결국 이분의 B 빼기 A는 일이 되려면 B 마이너스 A가 뭐가 돼야 돼?
영,
영이 돼야지. 돼? 그래서 A 빼기 B 플러스 C가 뭐냐? 근데 이게 영이잖아. 근데 C는 일이니까 답은 일. 이렇게.
음,
돼? 항상 얘는 좌하고 우를 나눠야 된다는 거 중요하다. 다음 삼삼팔 삼백삼십팔 번 갑시다. 야, 삼백삼십팔 번 보면 limit x가 무한대로 할 때 x분의 일 로그 사에 육 엑스 더하기 팔 엑스 이렇게 했어. 돼, 안 돼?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냐 이거야 지금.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냐? 어, 팔, 팔 엑스가 크잖아. 근데 무한대 가는데 생각해봐. 우리가 어, 무한대 가는데 육 엑스, 그러니까 얘, 이, 이런 거야. 어, 이, 이에 어, x가 있어. x가. x가 limit x가 무한대 가. 근데 더하기 오백을 했어. 어디로 가?
One.
음,
그러니까 x가 무한대 갔는데 오백을 더해주든 뭔 차이가 있어?
없어요.
다른 말로 야, 무한대 가면 얘도 무한대 가고 무한대 가. 근데 팔이 엄청나게 더 빨리 가겠지?
네,
네.
그래서 요만큼 계속 보태주고 있는 거야. 보태준다 해서 다른 데고? 아니지. 다시 말하면 육 엑스라는 게 필요 있어? 필요 없어? 필요 없다고. 이렇게. 그러면 얘는 로그 사에 팔 엑스에 x분의 일 승 얘 올라오면 그러면 결국 뭐야? 로그 사의 팔이 돼. 그러면 얘는 이의 제곱이고 이의 삼 승이니까 얘는 이분의 삼의 로그 이가 이의 이가 돼서 얼마 돼? 이분의 삼 이렇게 답이 나온다고.
어.
잘 봐. 그래서 답 내는 거 알려줬지. 그래서 답 보지 말라는 거야. 근데 원래는 어떻게 팔 엑스를 앞으로 뽑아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팔에 육에 x 더하기 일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x분의 일이니까 전체 x분의 일이잖아. 이렇게. 됐나요? 여기까지? 돼? 됐죠? 여기까지. 근데 얘는 무한대 가면 얘는 어디로 가? 영으로 가. 이게 영으로 가잖아. 얘 무한대 가면 영으로 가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 영이니까 팔 엑스 남는 거야 그냥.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돼? 됐죠? 지워도 되지?
네.
다음 삼백사십팔 번. 야, 삼백사십팔 번 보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 x 더하기 일 하고 x. 근데 이런 문제 나오면 뭐가 생각나야 돼 우리가? 이게 생각나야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 일 플러스 x, x분의 일은 뭐로 간다? 자연로그 이라고 정의를 했지.
네.
그러면 난 이런 형태를 만들어야 돼 지금. 결국 맞아 틀려?
맞아요.
네? 아 근데 얘 지금 영이 아니라 무한대네? 미안, 무한대, 무한대. 야, 무한대면 뭐가 생각나야 돼? 일 플러스 x분의 일의 x는 이. 이게 생각나야 된다고.
대한제 여기까지. 그러면 얘를 x로 나눠. 안에를 x로 나누면 limit x가 영, 무한대로 갈 때 얘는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일 플러스 x분의 일 하고 x가 있고 x가 있다 생각해도 돼?
어, 네.
그러면 얘는 자연로그 얼마야?
이,
근데 얘는 빼기잖아.
네.
빼기면 어떻게 해야 돼? 이 모양과 이 모양 같아야 되잖아. 여기 마이너스가 있지?
네.
그러면 다시 마이너스를 해줘야지.
네.
그러면 얘는 뭐야? 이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그래서 얘는 이의 제곱이 되는 거지.
이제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답 이의 제곱. 다음 삼백오십 번. 삼백오십 번 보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ln 일 플러스 육 엑스 ln 일 플러스 사 엑스. 네? 얘가 a래. 그리고 이거 a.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엑스 ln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는 b다 이거야. 됐으니까 여기까지. 네? 근데 얘부터 얘가 제일 쉬우니까 뭐 이엑스가 있으면 되게 복잡해 보이잖아. 그래서 어 얘랑 얘랑 역수관계야. 한번 얘를 보면 이거야. L, ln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면 얘는 이엑스분의 일이고 이엑스승 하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거잖아. 맞아? 근데 잘 봐. 우리가 공식 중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런 거 있었어. 이런 거. x분의 ln 일 플러스 x는 뭐야? 일이다. 이런 거 한 적 있어. 다시 말하면 얘는 ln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이야. 맞아? 그래서 얘 영으로 가면 얘가 이잖아. 그러면 얘가 영이고 얘가 무한대는 거잖아. 봐봐. 얘 무한대지?
네.
무한대면 무한대잖아. 그럼 영이지. 얘 무한대면 무한대지.
네.
이 모양과 이 모양 같네? 내가 말했잖아. 이 모양과 이 모양 같아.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야 돼?
일,
일.
일로 가야 돼. 그래서 b는 일이 되지. 예? 그게 안 보이면 이엑스를 t로 치환해서 문제 풀면 돼.
음,
그러면 이엑스를 t로 치환하니까 limit t는 어디로 가? t 무한대로 가고 얘는 ln 일 플러스 t분의 일이고 결국 얘가 뭐야? t 이렇게 되는 거야.
음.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얘 무한, 얘는 영일 때 일이니까 무한대 맞잖아. 그래서 일 나오는 거야. 그래서 b는 일 나와. 이렇게 바로바로 찾으면 되고. 그리고 얘 얘도 다 끝난 거야. 잘 봐. 야, 잘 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여기 네모 x랑 어? ln ln 일 플러스 세모 x가 있어. 돼, 안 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 어떻게 돼? 네모분의 세모 된다고 했어.
네모분의 세모.
맞죠?
네.
그러면 이런 모양이 여기는 뭐가 있어야 돼? 여기에 뭐가 있어요? 육 엑스가 있어야 돼.
네.
그러면 여기는 뭐가 있으면 좋겠어?
사 엑스.
사 엑스가 있으면 돼. 그러면 내가 육 엑스를 육 엑스를 곱해줘야 되고 여기는 사 엑스를 곱해줘야지.
네.
그러면 얘는 얼마야? 일.
일.
얘는 얼마야? 일. 없어지니까 답은 얼마? 사분의 육.
이.
A는 이분의 삼이 돼야지. 돼. 그래서 A하고 B를 더하니까 이분의 오 나오겠네. 다음 오십삼 번 갈게요. 삼백오십삼 번. 삼백오십삼 번 보면 limit x가 영으로 가, 무한대로 갈 때 x 얘는 빼기는 로그에서 ln도 로그니까 빼기니까 어떻게 돼? ln x 마이너스 일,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얘 보면 어떻게 해? 얘를 x로 나눠. 오케이? x로 나누면 어떻게 돼? 일 플러스 x분의 일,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되지. 그리고 나서 이게 뭐야? 전체 x승이잖아. 그러면 얘를 x승을 아 얘를 x승 하면 되지 이렇게. 맞죠? 그러면 얘는 뭐야? 여기에 x가 있고 여기에 x가 있는 거잖아. 그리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얘 어디로 가? 얘는 로그는 원래 실질적으로 빼기야.
네.
그러니까 얘는 따지면 ln 일 플러스 x분의 x고 빼기 ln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의 x를 얘기하는 거야.
네.
근데 얘는 찾는 거 이잖아.
네.
그러면 얘는 ln 이가 되는 거에서 일이 되는 거고, 여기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서 얘는 이에 이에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 그래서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이가 된다. 숫자 이. 됐습니까? 여기까지? 다음 삼백육십일 번.
야, 삼백육십일 번 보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엑스 빼기 일 ln 일 플러스 x, 일 플러스 이엑스, 일 플러스 삼 엑스, 일 플러스 사 엑스. 별 내용이 없겠지? 맞아? 야, 로그는 뭐야? 곱하기가 더하기지?
네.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야, 따지면 얘는 잘 봐. 얘는 뭐가 있으면 좋겠어, 여기? x가 있으면 x를 곱해주면 되겠지? 맞아?
네.
그러면 얘는 어디로 와?
일.
일로 가지? 그러면 x만 남네?
네.
그러면 이제 이거 일로 보냈으니까 내가 x분의 일의 ln 이거잖아. 그러면 ln, 그러면 이거에 x분의 일이니까 여기에 x분의 일, x분의 일, x분의 일, x분의 일이 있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승으로 올라가니까. 그러면 얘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ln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이 될 거고, 더하기 ln 일 플러스 x의 아니 이엑스의 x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더하기 ln 일 플러스 삼 엑스의 x분의 일 플러스 ln 일 플러스 사 엑스의 x분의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이니까 일 나오지? 근데 얘 이가 있으면 이가 있으면 이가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이니까 결국 얘는 얼마 돼? 이가 된다고. 그런 식으로 얘는 뭐가 돼?
삼.
얘는 그러면 일부터 일, 이, 삼, 사가 얼마냐 묻는 거야.
사.
답은 십. 네.
네.
다음에 삼백육십삼 번. 야, 삼백육십삼 번 보면 ln 일 플러스 삼분의 일 x 에프엑스 뭐 육분의 일에 이엑스 빼기 일. 근데 문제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영 플러스야. 그리고 에프 육 엑스. 돼? 됐지? 야, 육 엑스야, 육 엑스. 그러면 육 엑스가 되려면 에프 육 엑스는 육 엑스를 집어넣으면 ln 일 플러스 이 엑스. 육 엑스를 집어넣으면 얘는 얼마? 육분의 일에 얘 육 엑스를 하면 십이 엑스 빼기 일. 돼, 안 돼? 돼? 됐죠?
네.
그리고 나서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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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X. 그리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 이로 가지. 네모 세모. 얘는 얼마야? 네모 세모니까 십이로 가지. 근데 얘도 결국 육분의 일 있으니까 얼마? 이. 그래서 어디 샌드위치 정리해서 이에 수렴하네. 돼?